자, RPM 수학 하 부분이죠. 어, 일단은 집합의 뜻과 표현에 대해서 해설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제 구성은 상중, 난이도 상중만 풀어드리고요. 그 뒤에 부분도 좀 어려운 문제들만 선별해서 같이 해설 강의 진행해 볼게요. 삼십오 번입니다. 자, A라는 집합이 주어져 있는데 순서쌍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애들을 갖고 있는 엑스와이는 자연수고요. 그다음 B는 어, K 이하의 자연수일 거고 K는 자연수. 어쨌든 A 집합은 이렇게 생긴 애를 갖고 있는 거고 B는 얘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A 집합 표현해보면 여기 이제 순서쌍이니까 뭐, 어, 여기 계수가 X는 일이고 Y가 삼이니까 아, Y에다가 일부터 집어넣어 주는 게 계산이 편해요. Y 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Y 일 집어넣으면 얘가 삼이니까 X는 십일일 거고요. 그 다음에 Y 이 집어넣으면 얘가 육일 테니까 팔인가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하나 증가할수록 세 개가 빠지겠죠. 그래서, 어, 세 개 빠지고 하나 증가하면 삼이 될 거고, 세 개 빠지고 하나 증가하면 이렇게 되겠죠. 더 이상 없겠네요. 엑스와이 자연수니까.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A 집합은 원소로 갖고 있더라. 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엔에이는 사가 되겠죠. 얘가 얘가 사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네 개니까. 자, 그러면 이 친구도 몇 개니? 네 개가 되면 되니까 X는 K 이하의 자연수가 K가 사가 되겠죠. 사 이하의 자연수가 일, 이, 삼, 사 네 개 나올 테니까. 그래서 K 값은 사라는 걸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십육 번 볼게요. A 집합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원소가 B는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죠? A가 B에 쏙 들어간대요. 그래서 포함하는 거니까 이도 여기에 원소일 거고 마이너스도 여기 원소가 되겠죠. 근데 너는 모르니까 이로 맞춰주면 이가 될 수 있는 게 너가 이가 아니니까 너가 이이거나 또는 얼마니? 너가 이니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그래서 너부터 고민해 볼게요. 너가 이라는 건 A, A의 제곱이 일, 이란 소리니까 A는 얼마이거나 일이거나 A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이렇게 표현될 거고, 얘도 한번 볼까요? 그 다음 또는 A가 얼마이거나 A는 오이거나 이 중에 답이 하나가 있겠죠. 자, 볼 텐데 음, 너는 없네. 객관식 문항 중에. 자, 일부터 보겠습니다. A가 일이면 A라는 친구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A라는 친구는 이랑 마이너스로 표현될 거고, B라는 집합은요, 얘는 그냥 이로 놨으니까 계산할 필요 없어요. 이일 거고, A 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어, 마이너스 이인가요? 그리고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음, 마이너스 일이 여기 들어있지 않죠. 그죠? 어, A는 일이 아닙니다. 자, 그럼 A는 마이너스 일이면 갖다 쓸게요. 마이너스 일이면 요게 일이 될 거고 플러스 일이 될 거고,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너는 이가 될 거고, A가 마이너스 일이면 A가 마이너스 사가 되나요? 그리고 어, 넌 일이니까. 그래서 이랑 일이 여기 들어있죠. 그래서 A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얘는 뭐 할 필요가 없겠죠. 그죠? 자, 육십오 번 볼게요. 두 개 집합 A, B가 주어져 있는데 A는 일부터 십까지 갖고 있는 원소고요. 집합이고요. 그 다음에 B는 어, 십 미만의 짝수인 자연수죠. 그러니까 결국 A 집합과 B 집합이 결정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뭐 물어봤어? 어, 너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너는 A도 아니고 B도 아니래요. 이제 써보고 고민해 보겠습니다. B라는 친구는 얼마예요? 이, 사, 육, 팔 이렇게 잡히겠죠?
십 미만, 어, 미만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렇게 X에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해서 열 개 들어있는. 그러면 너는 누구니? 반드시 너를 원소로 갖고 있고 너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X는 뭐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 X는 너의 부분집합이니까 개수는 이의 열 제곱일 텐데 저 네 개를 다 갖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어서 일단 이의 여섯 제곱 개를 우리가 확보를 했는데, 이 이의 여섯 제곱 개 육십사 개죠. 그 네 개 중에서 육십사 개 중에서 고민해 봐야 돼요. 이 조건을 만족시켜 주는지. 그런데 X는 이런 거잖아요. 너의 부분집합이면서 너를 다 갖고 있어요. 그럼 X가 될 수 있는 건 너도 될 수 있고 그리고 너도 될 수 있겠죠. 이해 가셨죠? 요게 그 들어있는 겁니다. 근데 너네들은 안 되는 거니까 거기에 몇 개를, 거기에 두 개를 빼서 정답은 육십이 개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자꾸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죠? 얘가 어떤 일이 벌어진 건지를. 자, 육십구 번 보겠습니다. A 집합은 일 이상 십오 이하의 삼의 배수. 써볼까요? 일 이상 십오, 십오 이하인가요? 오케이, 삼의 배수. 그래서 삼, 육, 구, 십이, 십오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있는 A인데 이 중에서 홀수를 한 개 이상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의 개수 물어봤죠? 홀수는 너도 홀수고 그리고 너도 홀수고 너도 홀수라는 소리죠. 자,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홀수를 한 개 이상 가져라. 어떤 케이스? 홀수 한 개인 부분집합, 두 개인 부분집합, 세 개인 부분집합으로 다 어, 분리해서 계산하지 말고 우리는 전체에서 전체에서 뭐 어, 짝수만 갖고 있는 그런 부분집합을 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음, 전체 개수가 몇 개냐면 이의 다섯 제곱개가 될, 될 텐데 문제는 어, 여기 진부분집합만에 들어있죠. 진부분집합 뭐니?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 그래서 여기에는 어, 삼, 육, 구에 다 갖고 있는 에서 들어있을 테니까 여기가 전체에 대한 개수가 되는 거죠. 그 개수에서 뭘 빼면 된다고? 원소가 뭐로만 이루어진, 짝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그런 부분집합을 빼시면 적어도 하나가 홀수가 되겠죠. 그래서 짝수만 갖고 있는 건 너네 둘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제곱개 표현되는 얘기죠. 근데 잘 보세요. 얘도 그냥 이렇게 딱 마무리 짓지 말고 이 원소가 짝수만 갖고 있는 누가 있어요? 공집합도 있고요. 뭐도 있니? 육도 있고 그 다음에 십이도 있고 이렇게 네 개일 텐데 들어봐봐. 이 전체에서는 뭘 가지고 있어? 음, 공집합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공집합을 가지고 있는데 그 공집합은 원소를, 이제 홀수를 원, 그 원소 중에서 홀수를 한 개 이상 원소 갖고 있는 집합의 개수니까 공집합은 빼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공집합을 빼야 되는 건데 얘가 이미 공집합을 빼버리니까, 그지? 이 여기에 들어있는 모든 원소들은 어, 다 원소를 홀수를 음, 몇 개 이상, 한 개 이상 갖고 있는 그런 집합의 개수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엄밀하게 잘 보셔가지고 개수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얼마의 답이 그러면 삼십일에다가 삼십일에다가 얼마를 삼십일에다가 사를 빼는 거니까 정답은 스물일곱 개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꼼꼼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자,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칠십일 번 교육청 기출문제네요. 자, A집합이 표현되어 있고 B집합이 주어져 있고 결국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물어봤죠. 그러니까 B집합이 뭐냐 물어본 거예요. 근데 이 B집합은 제트 원과 제트 투를 각각 제곱해 더한 건데 제트 원과 제트 투는 A 집합에 속해 있는 원소들이네요. 그럼 A 집합은 뭐예요? 아, Z, 너를 원소로 갖고 있고 Z는 I, N제곱, N은 자연수겠죠. 그러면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n은 여기 일 집어넣으면 i가 될 거고, n이 이일 때 마이너스 될 거고, n이 삼이면 마이너스 i가 될 거고, n이 사면 일이 될 거고, 쟤네들이 계속 반복하니까 중복은 생략. 그래서 A 집합은 네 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 각각을 좀 제곱해 볼게요. 너를 제곱하면 얼마니? 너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고요. 널 제곱하면 얼마야? 플러스 일이고요. 널 제곱하면 얼마니? 이게 마이너스 일인가요? 맞죠? 널 제곱하면 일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각각 이 원소를 제곱한 거니까 얘네 둘 중에 임의원소 두 개를 선택을 해서 더한 게 B집합이 될, 거, 될 거니까 B집합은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만약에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그지? 선택해 더했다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영 선택하면 영이 될 거고, 일, 일 선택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원소의 개수는 세 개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칠십오 번. 전구에 불 들어왔죠, 그죠? 한 문제 선택해 봤어요. 자, A집합 주어져 있고 B집합 주어져 있는데 A가 B에 폭 들어가라, 그런 얘기죠. 그럼 우리 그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수직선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되고, A라는 집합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삼 케이까지? 아, 플러스 삼 케이? 아, 마이너스 삼 케이? 아, 이렇게 되겠죠? 음. 이게 표현될 거고, 얘가 A 집합에 속해 있는 모든 원소들이고, B집합은요? B집합은 이 케이 십이. 그래서 이 케이 여기다 잡아줘야 되겠죠? 등호 들어있죠? 이 케이부터 어디까지? 십이까지니까 이런 식으로 B 안에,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뭘 쓰는 거야, 아저씨? 에? 이렇게 표현하면은 다 등호 들어있고, 아, 성립하겠네요. 그러면 너네들이 크기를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 이가 오른쪽에 있고, 그리고 너도 오른쪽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어, 등호에 대한 판단. 너네 둘이 같아도 둘 다 까맣게 표현되어 있으니까 A가 B 안에 쏙 들어가겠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괜찮죠? 자, 그래서 나눠줍니다. 나눠주면은 이로 나눠주면 K는 뭐보다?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and 그리고 요거 마삼 계산하면 얼마네? K는 어떻게 돼요? 부등호 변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공통범위가 마이너스 사부터 이렇게 잡혀서 뭐, 뭐 어렵진 않았네요. 그죠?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둘이 곱한 값은 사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자, 칠십팔 번 볼게요. A집합은 이, 사, 육, 팔 한 자리 짝수고요. 그 다음에 X란 녀석은 A분의 B인데 에이비는 뭐예요? 아, A도 B도 전부 다 저 이, 사, 육, 팔 중에서 원소를 뽑아달래요. 그러면 이제 B 집합을 이제 하나씩 써보면 되는데, 자, 만약에 A가 이가 들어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B는 어떻게 돼요? 다시 써볼까요? 이가 들어갔다고 가정하면 B가 만약에 이가 올 수 있겠죠? 그러면 얘들아 얼마가 되겠니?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사가 올 수도 있겠죠? 이가 될 거고, 그런 식으로 따져가면 되겠죠? 육이면 삼이고요. 팔이 들어가면 사겠죠. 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좀 써놓고 풀면 될 것 같은데, 요렇게, 요게 낫겠다. 그래놓고 이번엔 A가 얼마인 케이스? 사인 케이스를 고민해 봅니다. 사면 나눠주면 이분의 일고, 나눠주면 일 여기 썼고요. 나눠주면 이분의 삼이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사인가요? 이 들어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얼마니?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되겠죠? 육이면 삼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이도 있고요. 삼분의 삼은 일이고요. 삼분의 사. 지금 날이 좀 습해가지고 분필이 똑똑 부러지네요. 자, 여기 이제 팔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없죠? 그죠? 사분의 일이고, 사분의 이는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사분의 삼도 없습니다. 사분의 사는 일이고, 이렇게 생긴 애, 애가 있네요. 자, 그리고 뭐 물어봤어? B의 부분집합의 개수. 총 몇 개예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니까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십일 제곱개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팔십삼 번 보겠습니다. A집합이 일부터 칠까지 주어져 있고, 공집합이 아닌 부집합 X에 대해서 X의 모든 원소합을 에스엑스라고 한대요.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녀석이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만약에 X가 어, 즉 개수가 몇 개 나오냐면 이의 칠 제곱 빼기 일 개가 나옵니다. 공집합을 빼라 그랬으니까 그 중에서 만약에 부집합이 그렇게나 많이 들어있는데 만약에 일, 이, 오 이렇게 들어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에스엑스는 얘 같은 경우에 에스엑스는 이거 다 더해달라는 소리예요. 얼마니? 팔이 되겠죠. 자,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에스엑스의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이 친구가 어, 원소들을 큰 녀석을 많이 가질수록 그 원소들의 총합은 어, 커지겠죠. 아, 그런데 일, 삼은 가지면 안 된대. 그럼 안 가져. 알았어. 어, 갖지 마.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의 값은 홀수이다. 다 더한 게 홀수라는 소리죠. 그러면 홀수 짝수에 대한 언급이니까 다 더해서 홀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홀수가 홀수가 몇 개 있어야 돼? 이 녀석이 홀수개에 들어있어야 돼요.
이해 가시죠? 짝수는 몇 개여든 상관없습니다. 그지? 홀수가 홀수에 갖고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 홀수에 대한 판단을 보면 홀수는 어디 있어요? 어, 일, 삼 안 되니까 너랑 너죠. 그럼 두 개밖에 없으니까 홀수에 갖고 있으려면 한 개만 가져야 되겠죠. 그럼 누굴 갖겠어요? 당연히 어, 오보다는 칠이 더 크니까 칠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X라는 친구는 일단은 누구? 칠을 확보해 놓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애들이 어떻게 많이 가져야 된다고요. 그럼 짝수가 누구 있어요? 짝수는 이 둘밖에 없네요. 어, 여기도 죄송합니다. 그죠? 어, 여기, 이렇게 있네요. 그죠? 그럼 저 이, 사, 육을 다 가지면 되겠죠. 그래서 이, 사, 육 이렇게 다 가졌을 때, 어, 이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이 안에 들어있는 게 가장, 그지? 값이 커지겠죠. 그러면 더하면 십이니까 십구인가요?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오 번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실력어 보겠습니다. 팔십팔 번이네요. 음, A 집합은 X야. 너의 방정식의 X고요. 그 다음에 어, 끝이야? 어, <laughs> 몇 개? 원소가 한 개가 되도록 맞춰주면 되겠죠. 근데 이거 이 차 방정식이란 말이 없어요. 그죠? K가 일이면 어떨지를 처음에 고민해 봅니다. K가 일이면 그럼 저 방정식은 영 엑스의 제곱, 그 다음 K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표현돼서 이 녀석만 살아남으니까 x는 팔분의 일 딱 하나의 근을 갖겠죠. 음, k가 일이면 되는구나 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k가 일이 아니면 어쩔 건데 라고 생각해보면, 그리고 이 차 방정식이니까 얘 근을 몇 개? 한 개를 가져야 되니까 중근을 가지면 되겠죠. 짝수공식 갑니다. 사분의 d라는 친구가 어, 반의 제곱 십육인가요? 마이너스 에이씨, A, C 이렇게 해서 판별식이 영이면 되는 거고, 양변 제곱하면 K제곱에 넘기면 마이너스 K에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표현되는 건가요? 인수분해 안 되네요. 그럼 얘들아 그걸 집어넣어. 그 판별식에 집어넣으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에이씨. 그래서 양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얘는 무슨 근을 가져? 무조건 실근을 가질 거고, 그지? 실근을 가지면 여기에서 K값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여서 쟤네들이 더한 K값은 일, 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얘는 이를 만족시켜주는 K값 두 개를 더한 거고, 얘는 K가 일이면, 그지? 어, 근 하나 갖는 거고, 그래서 만족시켜주는 K값은 총 몇 개나 얘들아? 개수는 세 개가 되는 거고요. 모든 K값의 합은 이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팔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집합 에이엔을 이렇게 정의하겠대요. X라는 친구는 n, 어, 이 n은 이 n이죠, 그죠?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어, 어떻게 바뀌는 건지. 그래서 여기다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서 K 거듭제곱, K는 뭔데요? K는 자연수 일, 이, 삼, 사 쭉 간다는 소리죠. 그랬을 때 이 녀석의 일의 자리만을 갖고 있는 애입니다.
예를 들어 n이 오면 여기다 오를 집어넣었죠? 그러면 오를 집어넣으면 오의 k제곱, 오의 일 차는 오, 오의 이 차도 이십오, 일의 자리가 전부 다 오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 파이브는 오 하나만 갖고 있다는 소리죠. 자, 그런 상태에서 보기에서 옳은 걸 물어봤는데 에이 사부터 볼게요. 음, 그래서 한번 해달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에이 사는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 에이 사란 친구는 사의 몇 제곱? 사의 k제곱. k는 자연수고 이 녀석의 일의 자리를 물어본 거예요. 그럼 사의 일 차는 사니까 사를 갖고 있을 거고, 사의 이 차는 사의 제곱, 그지? 십육이니까 육을 갖고 있을 거고, 사의 세제곱은, 그지? 사의 세제곱은 얘네들이 곱한 거죠. 그죠? 어, 왜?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여기 지금 십육인데 여기다 또 사를 곱하면 육, 사, 그지? 어, 이십사, 사. 그 다음 또 하나 사를 곱하면 얼마니? 어, 또 여기다 사에 또 사를 곱하면 사, 사, 십육이니까 육. 아, 이렇게 해서 두 개가 계속 번갈아 나온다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소가 몇 개예요? 두 개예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팔, 에이 팔이랑 에이 사랑, 응? 요게 일로 쏙 들어가 물어본 거예요. 그럼 에이 팔도 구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에이 팔이란 친구는 어떻게 표현돼요? 어, 팔의 일 제곱 팔, 팔, 팔에 육십사. 끝. 안 되죠? 왜? 얘가 팔을 갖고 있지 않잖아요. 그죠? 이미 끝났습니다. 폭 들어가야 되는데 안 된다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디귿번 볼게요. 디귿번은 A의 m제곱이 있을 거고, 그럼 m은 뭔데? 라고 조건이 있겠죠. m은 어디 있어요? 아, 이 이상의 자연수 성립하냐 물어본 거야. 그럼 에이 쓰리, 너는 결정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에이 쓰리를 계산해 보면 에이 쓰리 뭐예요? 삼의 일 차, 삼, 그 다음 또 삼 곱하면 구, 또 여기다 삼 곱하면 칠, 삼 곱하면 일, 또 삼 곱하면 삼, 얘가 반복이 되네. 그래서 결국, 어, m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어서 얘랑 완벽히 같은 그런 자연수 m의 존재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m은 지금 이 이상이니까 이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a는 뭐가 되겠어요? a는 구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됐죠? 그러면 구의 일 제곱은 구, 그 다음 구 또 곱하면 구, 구 팔십일, 또 구 곱하면 구, 여기서 왔다 갔다 하네요. 그죠? 같진 않아요. 그죠? 지금 같은 거 찾는 중입니다. 아니야. 그러면 또 얼마 집어넣어? 삼 집어넣을게요. 삼 집어넣으면 a에 이십칠 되겠죠? 얘도 어, 걱정할 거 없이 일의 자연 보시면 됩니다. 이십칠의 일 차는 칠, 또 칠 곱하면 칠, 칠에 사십구, 또 칠 곱하면 칠, 구, 육십삼, 칠 곱하면 일, 또 왔다 갔다 하겠죠. 일에서 칠 곱하면 칠일 테니까. 그래서 일, 삼, 칠, 구 완벽히 동일하죠. 그죠? m값은 삼을 집어넣으면 존재한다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몇 번 집어넣어 보시면 돼요. 구십 번 보겠습니다. 창의 융합. 그죠? 좋은 말 다 써있죠. 자, X 집합에 대해서 에프엑스를 X의 모든 원소의 곱이라고 하자. 음, 그래서 A 집합의 원소 네 개인데 이 녀석의 부분집합 중에 공집합 배제하면 열다섯 개 이렇게 표현되어 있겠죠.
자, 그래서 에이 원, 에이 원에 대해서 모든 원소의 곱, 에이 투의 모든 원소의 곱, 에이 쓰리 원소의 모든 곱 해서 이의 거시기. 자, 한번 볼게요. 이런 일이 벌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일, 이, 사, 팔을 가지고 쭉 이제 표현해 보면 부분집합은 뭐가 있어요? 공집합 제외하고 일도 있고요. 일, 이도 있을 거고 쭉 가겠죠. 그럼 이런 것들을 싹 다 곱해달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일의 관점에서 보면 어쨌든 얘네들은 그지 저 중괄호를 싹 다 벗겼을 때 원소들만 쭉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차피 곱셈이니까. 그럼 일이 들어있는 집합은 몇 개예요? 아, 이의 네 제곱에서 일이 들어있는 녀석은 요만큼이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일을 반드시 갖고 있는 집합, 그지? 그 집합들에 대해서는 일이 다 곱했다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몇 개가? 음, 여덟 개가. 이 중에서 일을 갖고 있는 그런 집합은 그지 여덟 개 있다는 소리고, 걔네들이 일 먼저 쭉 다 왼쪽에 써놓은 다음 쫙 곱하는 거예요. 물론 일은 곱하나 마나지만. 그런 생각하면 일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 집합도 몇 개니? 어, 일을 반드시 갖고 있으니까 여덟 개가 되겠죠. 이가 몇 개 곱해져 있어? 이가 여덟 개, 일 쭉 여덟 개 나열해 놓고 그 다음에 이 쭉 여덟 개를 나열해 놓은 겁니다. 그럼 이가 몇 개 곱해져? 이가 이렇게 여덟 번이 곱해지겠죠. 괜찮죠? 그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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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덟 개. 그럼 그런 식으로 따지면 사도 몇 개야? 여덟 개. 음, 사도 여덟 개. 그 다음에 팔도 여덟 개. 이렇게 곱해진 게 모든 원소의 곱이 되겠죠. 그러면 정리해주면 이의 팔 제곱에 더하기로 갑니다. 얘는 얼마예요? 얘는 이의 열여섯 제곱이죠. 그럼 열여섯 개 더해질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정리해주면 얼마니? 요게 m값이네. 그럼 요게 m값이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을 것이고, 너네들이 어, 더하면 사십 맞나요? 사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m은 사십팔이에요. 이런 식으로 따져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섯 개 있고 여기서 딱 끊어, 끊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개 있고 일은 곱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 삼은 몇 개 있어요? 삼은 아, 이의 다섯 제곱 중에서 삼을 갖고 있는 원소는 몇 개? 아, 집합은 어, 요만큼 개가 됐고 몇 개네 얘들아? 열여섯 개네요. 그죠? 열여섯 개가 누가 곱해있다고? 삼이 열여섯 개 쭉 나열될 거고, 그 다음 또 누구야? 구도 그런 식으로 열여섯 개, 이십칠도 열여섯 개, 팔십일도 있나요? 팔십일도 이렇게 열여섯 개라는 소리고, 얘들을 전부 다 삼으로 정리하면 삼에 삼에 열여섯 제곱, 그러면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십이. 그 다음에 얘는 삼의 얼마니? 어, 삼의 세제곱 사십팔? 아, 계속 십육씩 더하면 되네요. 십육 더하면 얼마예요? 육십사인가요? 십육을 더하는 거니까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 싹 다 더해준 게 n값일 것 같은데요. 어, n으로 잡아놨죠? 자, 그런 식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음, 요렇게 더하면 팔십이네요. 팔십일 거고, 요렇게 더하면 얼마예요? 요렇게 더해도 팔십이 되네요. 그럼 팔십, 팔십이니까 백육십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십팔 분의 백육십으로 어, 계산까지 해볼까요? <clears throat> 사로 나눠주면 십이 분의 사십일 거고, 또 사로 나눠주면 삼 분의 십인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요번 단원, 그 집합 일 단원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원따봉 드리겠습니다.